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아우, 겨울비가 요새 자주 내려요. 네, 뭐 자주 내려도 비보다는 좀 낫습니다. <laughs> 제가 이 아이 보고 깜놀했잖아요. 너무 이쁘고 사이즈도 좋고 너무 좋은 거예요. 레드 에보니예요. 스타일이 조금 다르죠. 예. <clears throat> 레드 에보니가 스타일이 조금 다르게 왔는데, 어우, 얘는 색감이 너무 밝고 이쁘게 될 것 같아요. 예. 진짜 사이즈도 좋고 얼마나 예쁜지. 예, 짱입니다, 짱. 제가 데리고 와서 잊어먹고 또 보내고 잊어먹고 또 보내고 하는데 안 이쁜 아이가 없어요. 예. 예, 멋지게 제가 너무 좋아서 많이 데리고 왔어요. 예. 레드 에보니 8,000원입니다. 이거는 12cm 분에도 꽉 차겠는데요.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네. 이거는 좀 짱짱하네요. 예, 예, 깡깡해서 조금 사이즈가 작습니다. 예, 멋진 레드 에보니. 어메, 비가 오니까 불을 켜도 깜깜하네. 그죠? 아, 너무 이뻐요. 쿠페리금이에요. 진짜 이뻐요. 하와이시아까. 아, 너무 이뻐요. 이게 가격이 어떻게 이렇게 착한지. 이야, 예, 쿠페리금 한번 하월시아에 관심 없으신 분도 이렇게 저렴하게 이쁜 아이 나올 때 한번 키워보세요. 편합니다. 뭐 물 한 번씩 주고 그냥 두면 되니까 얘는 햇빛을 크게 뭐 걱정 안 해도 되고, 예, 여러 가지로 이쁘죠. 짱입니다. 짱짱짱. 쿠페리금 5,000원입니다. 이야, 가격을 봐도 또 신기하다. 와, 색감이 끝내주죠. 아유, 누구냐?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요렇게 똘똘 묵은 아이가 6,000원 밖에 안 하는 거는 너무 반가운 소식이죠. 예, 너무 반가운 소식입니다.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요. <clears throat> 조그만하게 나오는 종자포트나 뭐 요런 데 묵어서 조그만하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는데 애들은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얀 분이 있는 아이들은 묵어서 나오는 아이들이 이렇게 나오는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핑크 샴페인 6,000원입니다. 오호. 아, 얘는 누구냐면 보니따라는 아이예요. 보니따라는 아이인데 좁아요. 미어 터져요. 와. 그러고 자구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묵은 아이는 요렇게, 예, 또 이쁩니다. 핑크핑크 앙 다물고 있는데 너무 이쁘죠. 밑에 아이들은 자구를 보글보글보글 또 내고 있고. 네. 아, 너무 이뻐요. 예, 대표성으로, 예, 요렇게 딱 묵으면 앙 다물고 도톰한 잎을 가지고 있고 그 밑으로 또 자구들이 또 숑숑숑 나오고 그렇습니다. 네, 보니따 8,000원입니다. 예.
네, 슈가베이비. 슈가베이비가 예, 밥도 많고요. 아이들 쫀쫀하게 짱짱하게 생겼습니다. 뭐 이렇게 얼굴만 내밀고 있는 아이들이 아니고요. 무 가지고 짱짱합니다. 아, 물이 드니까 환상이더라고요. 예. 아, 키워보니까 저번에 한번, 야, 제가 한 키워봤더니, 와, 매력 덩어리예요. 그래서 이 조그만 사이즈만 크면 가격대가 확 올라가죠. 예, 올라가는 거는 니 올라가라. 나는 열심히 데리고 있겠다. 뭐, 예. 시집 보내겠다. 시집 가면 잘 살겠다. 뭐 그런 생각입니다. 예, 콩나물 집에 아이들이 시집 가면 좀 잘 삽니다. 예, 슈가베이비 9,000원입니다. 예. 예, 아, 내가 요 안에 요렇게 생긴 아이 요 스타일을 보고 또 깜놀했잖아요. 예, 환희없스럽게 생긴 비엘라 젤리예요. 예, 비엘라 젤리가 묵어서 왔어요. <laughs> 묵어서 왔습니다. 이뻐요, 이뻐. 네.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는 많이 이쁜데 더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은데 못 데리고 왔습니다. 예. 아유, 이 묵둥이 아이, 요런 아이들 데리고 와서 분갈이 딱 해놓으면 환상일 겁니다. 그죠? 예. 비엘라 젤리입니다. 젤리가 요새 또 조금 고개를, 예, 바짝 들고 있습니다. 예, 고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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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오데트. 엄청, 예, 가격이 엄청 착해졌어요. 예, 얘는 요렇게 은은하면서 진하게 물이 듭니다. 오데트 12,000원입니다. 아우, 이쁜 거 말할 수가 없어요. 너무 사랑스럽고, 예, 그리고, 군생이죠, 군생. 네. 조그만한 아이 일두도 뭐 이렇게 12,000원씩 합니다. 오데트가 비싸요. 근데 이게 쌍두에다가 색감이 벌써 요렇게 뽀샤시하게 나오니까 멋지죠. 오데트는 12,000원입니다. 와우. 네. 스타 젤리입니다. 어우, 너도 젤리구나. 오호. 네. 젤리를 가봅시다. 얘는 지금 작은 분이 심겨져 있어요. 안에 끼워놨어요. 그 이만큼 크죠. 아이들도 막 보송보송하게 잔뜩, 예, 대식구입니다. 대식구. 예, 물도 잘 들어있고요. 한번, 예, 스타니까 스타를 집에 한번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스타를 한번 들여가지고, 예, 한번 집을 빛내보시기 바랍니다. 스타 젤리 10,000원입니다. 자녀들이 다 이제 뭐 밖으로 다 독립하고 나가고 없죠. 예, 자녀들의 스타들은 다 나갔기 때문에 요 아이를 데리고 이제 키워보는 거죠. 예, 스타 젤리 10,000원입니다. 예, 아, 안 그래도 아침에 일찍 나와서 해가 없는데 오늘은 비가 와서 더 해가 없어서 침침우리 하네요. 예. 네, 어제 농장 가서 미리 주문하신 분들이 때문에 아우렌시스를 데리고 왔는데 난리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묵둥이가 이렇게 잘잘 묵어가지고 너무 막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아우, 하엽되고 분갈이 했더니 진짜 목대하며 너무 멋지게 잘 나오더라고요. 아우렌시스 묵둥이, 예, 이 정도 묵으려면 오랜 세월 지내야 되죠. 10,000원입니다. 예. 그런 와중에도 자구들은 계속 요 안에도 나오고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목소리를 크게 해야 들리겠지요. <laughs> 아, 다크 초콜릿이 진짜 더 진하게, 와우, 숑숑 문이 들었습니다. 이야, 윤기가 그냥 자르르르르, 사이즈도 완전히 좋고요. 네. 아우, 멋집니다. 네. 안 이쁜 아이가 없네. 며칠 사이에 더 머리 진하게 들었습니다. 예. 한 12cm 분에 꽉 차겠습니다. 여기 지금 15cm 분에 있거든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Very very. 예. 이 이쁜 거는 말할 것도 없네요. 다크 초콜릿 15,000원입니다. 네, 화이트 토리마라는 아이인데요. 예, 제가 보고 있는데 조금 특이하다 하면서 제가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아, 얘가 이제 얼굴이 확 드러납니다. 예, 가격대가 좀 있어 가지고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좀 묵혀서 상황을 봐가면서 해야 되겠다 했는데 이제서야 보니까, 예, 저한테 온 지가 좀 됐거든요. 예, 아우, 선명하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더 고급지고 했죠. 다 농장에서 가격이 나올 때는 그만한 인물이 된다고 보고 또 오래 키워 가지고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아유, 예, 멋지죠? 예, 멋집니다. 화이트 토리마 17,000원입니다. 예. 왜 17,000원일까? 네, 몽환여왕, 예, 대품입니다. 아이고, 제가 열심히 키웠습니다. 예, 분갈이 해갖고 막, 그리고 그 사이에 아이들도 숑숑 많이 나오고, 예, 잘 키웠죠? 예, 쫀쫀하게 열심히 키워서 자구도 많이 내고요. 예, 대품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계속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몽환여왕 10,000원입니다.
예, 여름 때 뿌듯합니다. 네, 블랙퀸 대품입니다. 18,000원입니다. 이런 편은 어디로 도망가고 없는지, 예, 색감이 끝내주죠. 예. 아우, 얘가요, 물이 쫙 들었다가 또 한동안 큰다고 쫙 빠졌다가 또 다시 쫙 들었다가 그렇게 합니다. 예, 블랙퀸, 예, 대품, 단품입니다. 예, 18,000원입니다. 자, 명품 한번 보고 또 갑시다. 로제, 야, 위험이 남다릅니다. 아우, 네. 야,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예. 뭐 2두가 한 2만원 정도 하죠. 대품. 예. 왕대품으로 가고 있습니다. 왕대품으로. 왕대품으로 가고 있는 로제 25,000원입니다. 오, 구경합시다. 아침에. 왜 이렇게 어둡게 나와요? 예. 됐습니다. 네. 와우. 쿠쿠. 예. 얘가 누구냐면요. 우리 연네, 우리 연네. 우리 연네 군생입니다. 예. 예. 짤짤 묵었어요. 예. 짤짤 묵었고요. 많이 컸어요. 완전 피멍이 그냥 온 사방을 덮고 있네요. 많이 맞았나 봅니다. 예. 뭐를 많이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많이 많이 맞았어요. 예. 요 아이는 25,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25,000원이고, 요 아이는 3두라서 예, 15,000원 가야 되겠는데요. 예. 얘는 그러면 4두는 2만원, 4두는 2만원, 예, 3두는 15,000원 이렇게 갑시다. 예, 되셨죠? 예, 3두는 15,000원입니다. 예, 4두는 2만원입니다. 예, 전폭 세일 들어갑니다. 멋집니다. 우리 연느 군생입니다. 묵음이 표가 납니까? 예. <laughs> 네, 와, 부엔디아금입니다. 정말 멋진 아이거든요. 좀 빠져서 보여드리자. 예, 예, 목대 보이시나요? 완전 꿀벅지에다가, 예, 분홍분홍으로 물드는데 와서 적응한다고 물이 빠졌다가 건강하게 얼굴을 잘 건강한 게 보이죠? 예, 묵둥인데 건강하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서 새잎들을 더 다 냈습니다. 여기 집에 와서. 얼마나 건강하게 이쁘게 잘 자란지. 부엔디아그 외두가 한 2만원 정도 하거든요. 18,000원, 2만원 합니다. 예, 이게 예, 3두입니다. 3두. 예, 부엔디아금 3만원입니다. 집에 멋진 아이 이렇게 하나 탁 작품으로 두시면 예, 멋지죠. 좋습니다. 부엔디아금 3만원입니다. 아, 예, 미리네 대품입니다. 제가 여기서 멋지게 키웠어요. 물이 다 빠졌다가 예, 다시 물이 듭니다. 12cm 분에 넘치죠.
예, 12cm 분에 막 꽉 찼습니다. 예, 뭐 오래 묵혔습니다. 멋집니다. 가격은 15,000원 돼 있는데 좀 2,000원 빼서 13,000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미리네 군생들은 많이 나오는데 하나가 대품으로 이렇게 크게 나오는 아이들은 잘 없을 겁니다. 예, 묵둥이고요. 분갈이 잘해서 뒀는데 내년이 아니고 봄에 분갈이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13,000원으로 가겠습니다. 네. 아우, 막 색감이 끝내줍니다. 블랙잭입니다. 블랙잭. 예. 얘가요, 묵둥이가 왔는데 얼굴이 좀 작게 왔어요. 작게 와가지고 너무 묵고 그랬는데 지금 뿌리 없이 왔었나 얘가? 뿌리 오래 묵어가지고 뿌리를 다 정리하니까, 예, 묵은 뿌리를 정리하니까 뿌리가 별로 없더라고요. 다시 다 앉혔어요. 예, 끄떡 없습니다. 예, 잘 생겼습니다. 요런 스타일이 요새 많이 안 나와가지고, 예, 멋질 겁니다. 블랙잭 20,000원입니다. 이제 성장하기 시작했으니까 쫙 클 겁니다. 이런 아이들이 얼음땡 하고 있다가 크기 시작하면 확 커지거든요. 네, 아이들 보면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기분 좋습니다. 아이들이 어찌나 잘 크는지 명품이고 명품 많은 아이들도 명품처럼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좀 기다려서 더 멋진 아이들을 봐야 될 상황도 있고요. 예, 기다린 거 잘 못하는데, 오, 예, 분갈이 해놨더니 색깔 더 이뻐졌죠? 오호, 예, 이야, 아유, 예, <laughs> 요런 재미입니다. 자, 오늘도, 예, 콩나물과 함께 열심히 다녀보고요. 네, 밤에 8시에 실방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